부울경, 그중에서도 부산을 중심으로 우리가 새로운 희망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고 자란 고향 부산의 미래를 고민하는.
부산을 굉장히 사랑하는 청년.
일극체제, 집중화 전략, 또 불균형 성장 전략이 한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모든 게 수도권 일극으로 몰리다 보니까 과밀해서 죽을 지경이고 지방은 없어서 죽을 지경이 됐죠. 그래서 이번 정부는 이전과는 좀 다르게 국가의 자원 배분이나 정책 결정에서 균형 발전 전략을 국가 생존 전략으로 격상시키고 자원 배분, 정책 결정에서 지방과 균형을 맞추는 수준이 아니라 지방에 인센티브를 주는, 지방을 더 우대하는 전략으로 가야 비로소 약간의 균형을 되찾을 수 있겠다는 그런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부산에 간다고 했더니 에이아이 담당 수석이 갑자기 이런 것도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이렇게 들고 왔어요.
인공지능을 통해서 훨씬 더 스마트하게 경쟁력 있게 해서 글로벌 전체에서 어느 나라보다 경쟁력 있는 해운항만 조선 경쟁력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 설계이긴 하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훨씬 더 구체적으로 설계를 하고 있고요. 잘 준비해서 실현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민생 지원, 또 소비 쿠폰 지원에서도 수도권보다 지방을 더 많이 지급하는 걸로 정책 결정을 해서 실제로 여러분도 약간의 작은 금액이지만 실효적인 정책 효과를 느끼고 계시죠? 네, 국가의 기본적인 재정 배분에서 앞으로는 아예 이걸 원칙으로, 당연한 것으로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지금 기후변화로 북극 항로가 활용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속도를 내서 항만 물류 중심 도시로, 동북아 중심 도시로 발전하는 가능한 방안이 뭔지를 한번 논의해 보려고 하고, 산하기관들 또 관련 기업들, 특히 공기업들, 공기업 산하기관들 최대한 신속하게 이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